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삼성 SDI 주주 여러분, 오늘도 삼성 SDI가 전일 대비해서 3.4% 무려 13,500원이나 하락하면서 주가가 장중저가 38만원을 터치했습니다. 심리적으로 40만원은 지지해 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쉽게도 38만원대까지 내려왔어요. 정말 충격적인 악재가 갑자기 터져 나왔죠. 미국에서 대통령 선거와 관련해서 공화당에서 대선 후보 경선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 경선에서 트럼프 전 대통령이 51%의 압도적인 득표율로 경선에서 이겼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트럼프는 대통령에 당선되면 IRA법을 폐기하겠다고 밝혔죠. 트럼프가 경선에서 이기니까 이러한 말이 현실화 될까봐 삼성 SDI뿐만이 아니라 2차전지 전체적으로 오늘 큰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피도 마이너스 2.3%, 코스닥도 비슷한 하락폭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에코프로도 다시 60만원을 이탈했습니다. 현재 59만 8천원. LG에너지솔루션도 40만원을 이탈해서 현재 39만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2차 전지 업종으로 돌발 변수가 생긴 건데요. 삼성 SDI는 아직 실적을 발표 안 한 상태에서 4분기 실적 우려감까지 커지면서 하락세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실적과 관련해서 오늘 여러 증권회사에서 보고서가 나왔는데요. 그래도 4분기 실적은 여전히 안 좋을 수 있지만 valuation 측면에서 봤을 때 주가는 낮은 편이다. 여전히 주가는 싸다 라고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삼성 SDI 1월 2일부터 보시는 것처럼 거의 매일같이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삼성 SDI 현재 주가 상황 우리가 확실하게 되짚어보고 앞으로 어떤 주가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특별한 혜택이 있습니다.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받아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먼저 제가 돈을 받아도 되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고요. 더욱더 중요한 것은 저는 단순히 여기에서 추천해서 여기에서 팔아서 몇 프로 수익 났습니다, 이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와 자산을 지속적으로 불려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만 공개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삼성 SDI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우선 제가 잠시 뒤에 어제 오늘 나온 삼성 SDI에 대한 보고서들, 그 내용들의 핵심들을 읽어드리면서 뭐가 중요한지 포인트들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전에 SDI가 캐나다의 니켈 광산 개발 업체에 투자를 했습니다. 투자금은 245억이고요. 이 광산 개발 업체의 지분을 8.7% 보유하게 되었어요. 이를 통해서 안정적으로 니켈 공급망을 확보할 수 있게 되었고요. 이런 부분들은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데 지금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주가에는 전혀 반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보고서 내용 이어서 살펴볼게요. 먼저 오늘 아침에 나온 KB인데요. 실적은 안 좋다. 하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valuation 매력이 있기 때문에 아직도 싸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라. 이렇게 보고서 내용을 밝혔습니다. 특히 올해 1분기까지 계속해서 실적이 안 좋을 것으로 전망을 했고요. 이 베스트 투자증권에서는 지금 삼성 SDI의 주가가 역사적으로 저가다. 너무나도 낮은 구간이다. 역사적으로 저평가에 되었다. 이렇게 평가하면서도 안정적으로 실적은 나올 거라고 얘기했어요. KB보다는 조금 더 긍정적인 반응입니다. 마찬가지로 역사적으로 최저평가 구간이기 때문에 valuation 매력이 높아서 매수해라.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했어요. 아직까지 삼성 SDI 작년 4분기 실적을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꾸 증권회사에서 여기에 대해서 안 좋은 내용의 보고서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번 달 1월 30일로 지난 4분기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빨리 실적일 발표가 되어야 불확실성이 사라질 것이고요. 제가 오늘자 기준으로 다시 한번 리튬 가격을 확인했는데 여전히 킬로그램당 86.5 위안으로 리튬 가격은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벌써 12월 말부터 오늘 1월 한 달 내내 이 가격을 유지해주고 있고요. 더 이상 하락을 안 하는 걸 보니까 여기가 바닥이 아닌가, 이제 조만간에 리튬 가격 반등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도 생기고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리튬 가격이 반등하면 2차전지는 빠르게 급반등할 것이고요. 리튬 가격 역시 역사적으로 최저가 구간에 접어들어 있기 때문에 하락보다는 반등할 확률이 높다. 그리고 중국에서 리튬 공급 업체들의 구조조정으로 인해서 이제 리튬 가격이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반등 쪽으로 우리가 방향을 잡아야 됩니다. 사실 지금 삼성SDI 차트를 보시면 2020년 코로나 때 SDI 주가가 20만원 초반이었고요. 그 이후에 4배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그러고 있다가 지금 40만원을 이탈했는데요. 21년, 22년, 23년 3년간의 최저가입니다. 2차전지 배터리 종목들이 본격적으로 상승한 이후에 처음으로 도달한 신저가인데요. 아까 증권사 보고서에서 보신 것처럼 정말 역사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 저평가. 비록 4분기 실적 안 좋게 나올 수 있겠지만은 앞으로 2차전지의 성장성을 고려한다면, 그리고 리튬 전지 가격, 리튬 가격 반등을 고려한다면 정말 이 구간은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매수 관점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저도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 매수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오늘 증권사에서 나온 두 곳의 보고서에서도 valuation 매력이 있기 때문에 저평가로 접근하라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라고 말하고 있죠. 다만 지금 시장이 워낙 안 좋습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불확실성도 있고요. 북한이나 중동 같은 지정학적인 리스크까지 있기 때문에 수급적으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상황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하락은 단순히 2차 전지 때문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외부 변수에 의해서 하락하는 부분도 있고요. 이러한 변수들이 해결이 된다면 주가는 다시 반등할 수 있다. 그래서 적극적인 매수 관점으로 대응하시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렇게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더니 많은 분들이 박프로님, 저도 지금 SDI 더 사고 싶은데 더 빠질까봐 못 사겠어요. 어디가 저점인지 몰라서 못 사겠어요. 타점 좀 알려주세요 라고 문자를 많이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삼성SDI 매수 타점 제가 정확하게 잡아서 여러분들께 핸드폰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제 핸드폰 번호로 삼성SDI 또는 알파벳으로 SDI라고 세 글자만 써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SDI 정확한 매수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고요. 돈 받지 않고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특별히 무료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여기 나와 있는 핸드폰 번호로 삼성SDI 또는 알파벳으로 SDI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SDI 정확한 매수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매수 신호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주가가 빠진다고 해서 여러분들 절대로 매도하시거나 손절하시면 안 되고요. 적극적으로 매수하셔야 됩니다. 이 사실 잊지 마시고요. 지금 매도하거나 손절하시면 나중에 큰 후회를 하시니까 힘드시더라도 조금만 기다리시고 여유자금이 있거나 또는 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매수하셔서 평단을 낮추신 이후에 반등이 나왔을 때 수익으로 빠져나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때까지 제가 삼성SDI 매일같이 확인하면서 새로운 소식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전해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시고 삼성 SDI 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히 지켜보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좋아요와 구독 부탁을 드리고요. 지금부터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 투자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하루에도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문자로 하소연을 하고 계십니다. 내가 왜 주식 투자를 했는지 모르겠다. 노후자금으로 2차 전지에 투자했는데 지금 고점에 물려서 마이너스 80%다 70%다 하루하루 약으로 버티고 있다. 이런 말씀 정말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조금이나마 도와드리려고 돈을 받아도 되는 추천주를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고요. 무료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주고 계십니다. 저희 직원들이 안내 전화 한 번씩 드리니까 응대 부탁드리고요. 나도 이 무료 추천주 받아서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편하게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